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박원순 서울시장의 중요한 죄과는 성추행 의혹도 있지만 그가 서울 시민들이 낸 세금을 좌파들의 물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서울시의 완벽한 좌편향. 이제 박 시장이 극단적인 선택을 했으니까 성추행 사건도 철저하게 진상이 조사돼서 정리가 되어야 되지만 이 좌편향이 됐던 서울시의 이 물주를 적어도, 적어도 상당 부분 원상 회복시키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하겠습니다. 교통방송은 약 삼십 년 전에 기상 제공, 교통정보 제공 이런 목적으로 설립된 전문 방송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완전히 독립법인화해서 국회의 감사의 손길까지 피하고 완전히 저 시사 프로를 주로 편성을 해서 거의 이 친여, 이 친문재인, 친박원순 이 선전 방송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시사 프로의 진행자들을 전부 이 좌파 성향의 인사로 채웠다는 것입니다. 원래 이 케이비에스도 이 뭐 이 대표적인 이제 공영방송이고, 그리고 케이비에스 티비의 이 좌편향도 심각한 문제지만 적어도 케이비에스의 라디오 열린 토론이라는 프로그램은 제가 과거에 육 년 넘게 출연을 한 적도 있습니다만은 일단 저, 이 사회자를 놓고 그리고 진보 보수를 일 대일, 이 대이 이런 식으로 출연시켜서 균형을 맞추는 것이 시사 프로의 정석입니다. 그런데 이 교통방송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 진행자 자체를 이 좌파 인사로 아예 박아버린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으로 제가 다섯 명을 골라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순서입니다. 그 중간중간에 또 다른 진행자들도 있습니다.
자, 아침 일곱 시에서 아홉 시 가장 원래 이제 청취율이 높은 시간대죠. 이 라디오 이 시사 프로 때문에 이 김어준의 뉴스공장, 김어준과 제가 오 번에 명기한 주진우, 네 명의 나꼼수 멤버 중에서 두 명입니다. 나꼼수 멤버 중에서 정봉주, 정봉주도 티비에스 교통방송에서 진행자를 맡은 적이 있었습니다. 예, 교통방송은 티비, 라디오, 외국어 방송 라디오 세 개를 운영을 하는데 정봉주는 아마 이 티비였을 겁니다. 김어준은 뭐 제가 구태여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얼마나 좌편향인지, 이 한나라당의 윤상직 그 이 의원이, 전 의원이 그 교통방송 김어준의 뉴스공장 프로에 출연한 여야 인사들의 통계를 낸 적이 있습니다. 지난해 일월서부터 지난해 한 시월까지인가요? 그런데 민주당 국회의원이 한, 어, 지금 통합당 국회의원의 더블입니다. 더블. 그때는 사 일오 총선이 하기 전이죠. 지난해. 그 여야의 국회의원 숫자가 뭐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았던 그때인데, 이 민주당 의원이 더블이었고, 그리고 정의당 출신 의원의 출연자가 통합당하고 거의 비슷했습니다. 그리고 뭐 참여연대, 그리고 이 좌파의 언론 이 공격단체 외 이 민언련, 이런 출연자들이 다수를 이뤘습니다. 아주 대표적인 교통방송의 좌파 진행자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으로 편향이 되어 있는 김어준의 뉴스공장. 자, 두 번째 김규리. 김규리는 청산가리 연예인으로 유명하죠. 이천팔 년 광우병 파동 때 미국산 쇠고기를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청산가리를 입에 털어넣는 것이 낫겠다고 해서 많은, 많은 국민들의 이 분노를 산 김규리. 그런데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가장 출세하고 문재인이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 중에 한 사람이 김규리입니다. 자, 김규리는 어, 문재인의 청와대 행사에 이 여러 번 초청됐습니다. 특히 문재인의 프랑스 방문 때 한불 우정의 콘서트라는 이, 이 행사가 있었는데 그곳에서 사회를 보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정권 들어서 이런 식으로 출세를 하니까 이 교통방송에서 라디오 프로그램 시사 프로 진행자 자리를 줬습니다. 그런 거를 바탕으로 해서 티비엔에 출연하기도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가장 뜬 연예인 김규리, 삼 번은 최일구, 에, 엠비씨, 에, 엠비씨 기자 출신이죠. 아, 최일구, 엠비씨에서 어, 시사프로 진행자를 맡았었고, 대표적인 좌파, 엠비씨 출신 좌파 언론인 중의 한 사람입니다. 최일구. 사 번 가수 이은미. 저는 가수 이은미의 노래는 많이 좋아합니다만 가수 이은미의 정치적인 성향에 대해서는 신랄한 비판자입니다. 자, 이은미는 이천십이 년 대통령 선거 때 문재인의, 에, 문재인을 지지하는 찬조 티비 연설을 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비판한 동영상이 여러 차례 있었습니다. 그저 뭐 문재인이 서민적이다라고 하-, 서민적 같다는 무슨 어떤 이런 정서적인 느낌, 문재인의 어떤 역사성, 정책 이런 것을 보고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런 어떤 이 수준 낮은 어떤, 그리고 박근혜 후보가 박정희 독재자의 딸이기 때문에 찬성할 수 없다라는 이런 단세포적인 논리. 이게 가수 이은미. 조국 사태 때는 서초동의 조국을 지지하는 촛불 집회에 출연을 해서 제가 그때도 비판하는 동영상을 내보낸 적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좌파 연예인 이은미. 다섯 번째 주진우, 나꼼수의 주진우. 주진우는 밤에 시사 프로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그 어려운 시절에 이제 차관을 교섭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 뭐, 누굽니까? 이 광부와 간호사들을 격려 지원하기 위해서 독일을 방문했을 때 독일의 대통령을 만나지도 못했다라는 거짓 사실을 퍼뜨려서 많은, 많은 국민들의 이 분노와 울분을 자아내게 했던 주진우. 뭐 주진우의 이런 뭐 가짜뉴스나 이 저 이런 것들은 뭐 한두 개가 아니죠. 그 주진우가 이 교통방송의 또 하나의 대표적인 좌파 진행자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 운영이 되는, 사실상 시청료로 운영이 되는 케이비에스는 대표적인 이 나라의 패륜 방송, 도올 김용옥 같은 이, 이, 이 자의 망언을 그대로 녹화 편집해서 내보냈던 대표적인 패륜 방송 케이비에스.
그 또 다른 공영방송 엠비씨, 엠비씨, 또 다른 사실상의 공영방송 와이티엔. 최근에 그, 음, 제가, 저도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만은 노영희 변호사 엠비엔 뉴스와이드 프로에 나가서 육이오 한국전쟁과 백선엽 장군을 관련해서 아주 망언을 한, 결국 그래서 와이티엔의 시사프로 진행을 퇴출시켜야 된다라는 주장들을 했었는데 또 저를 포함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결국 하차되고 말았습니다.